빌레몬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이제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되돌려 보낼 수 있었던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하나는 빌레몬이 참 착한 사람이고 인격적인 사람이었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 골로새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를 잘하고 그리고 화해하는 교회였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 있는 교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골로새 교회가 그런 교회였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어디서 또 느낄 수 있느냐? 골로새서 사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두기고라는 사도를 빌레몬에게 골로새 교회에 보내면서 오네시모를 같이 딸려서 이렇게 보냅니다. 일단 오네시모가 골로새 교회를 방문하게 된 형식과 목적은 그러하죠. 두기고 사도를 돕는 겁니다. 하지만 이거는 누가 봐도 주인의 돈을 훔치고 도망갔다가 다시 주인에게로 돌아가서 용서를 구하라고 하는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혼자서는 도저히 발걸음이 떨어질 엄두가 나지 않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를 배려해서 두기고 사도를 같이 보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재산을 훔쳐서 달아났던 노예였기 때문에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아무리 성령 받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 할지라도 자기 혼자 발걸음으로는 골로새 교회 빌레몬에게 찾아가는 게 엄두가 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바꿔 말하면 바울이 이렇게 오네시모를 골로새 교회에 보낼 수 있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그 정도로 골로새 교회는 주 안에서 인격적으로 성숙했고 건강하고 귀한 교회였다는 뜻입니다. 이게 함부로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교회가 아니잖아요. 어떻게 골로새 교회가 그렇게 건강하고 주 안에서 인격적으로 성숙하고 용서할 수 있고 화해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었느냐? 그것은 그들이 그리스도 복음 위에 굳게 서 있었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골로새 교회가 얼마나 성숙하고 복된 교회였는지를 사도 바울의 사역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의 후반기에 가서 바울이 죽음을 목전에 두고 사역자들을 재배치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아멘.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죽음을 목전에 두고 기록해서 보낸 서신입니다. 그래서 이 서신을 보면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을 떠나 데살로니, 데살로니가로 가버린 데마 같은 사람의 이름도 있지만 사도 바울이 교회들을 위해서 그동안 양육하고 훈련시킨 사람들을 이렇게 재배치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 볼 이름이 그레스게라는 제자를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로 보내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보내고 두기고란 사도는 에베소로 보냈다는 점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왜 사도 바울은 사람들을 갈라디아 아니면 달마디아, 에베소 이런 지역으로 이렇게 재분배했겠습니까? 그 교회들이 더 굳건히 믿음에 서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도울 수 있는 영적 리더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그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죠. 사람들을 이렇게 보내고 사역자들을 배치하고 그가 떠나도 교회들이 끄떡없도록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에서 영적으로 사람을 더 보내거나 도와줘야 되겠다 하는 필요를 느끼지 못한 교회가 있었어요. 그 교회가 어디였느냐? 그게 바로 골로새 교회였습니다. 왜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대해 전혀 걱정하지 않았느냐? 우리가 그것을 그 골로새 교회가 사도 바울이 소망한 대로 마침내 이런 교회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의 십칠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아멘. 아킵보는요, 빌레몬의 아들이었습니다. 바울은 아킵보에게 주님 안에서 받은 직분을 너가 조심해서 그러나 노력해서 삼가 그 직분을 이루라, 이렇게 아킵보를 격려했어요. 이처럼 골로새 교회는요, 영적인 리더를 다음 세대 리더도 키워나가고, 그리고 골로새 교회만을 위한 리더가 아니라 우리가 내일 마지막으로 살펴볼 골로새서의 마지막 내용 인사에서 보면 나오는 이름처럼 영적인 리더들을 키워서 내보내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복음을 다음 세대로 잇고 리더를 키워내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느냐? 그것은 그리스도 복음 위에 굳게 서 있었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었고 화해할 수 있었고 그 결과 오네시모 같은 사람까지도 품어서 교회의 영적 리더로 세우는 교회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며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만약에 빌레몬과 골로새 교회가 이 오네시모를 영접해드리고 믿음의 형제자매로 그리고 주 안에서 함께 구원받은 동역자로 받아들이는 것을 거부한다 그러면 그럴 경우 사도 바울은 자기가 직접 골로새 교회를 찾아갈 마음까지도 먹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면 사도 바울은 다시는 골로새 교회를 찾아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찾아갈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 골로새 교회가 예수 안에서 용서 잘하고 화해하고 십자가 복음 위에 굳게 서 있는 교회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튼튼하고 건강한 교회, 주님께서 더 이상 염려하지 않으실 교회의 모습이 골로새 교회 안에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골로새 교회의 모습을 기억하며 이런 기도로 오늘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 안에서 용서와 화해를 실천하게 하시며 복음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골로새 교회 참 튼튼하고 건강한 교회였습니다. 다른 큰 교회들에 비해 덜 알려졌을지 몰라도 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아예 걱정 염려하지 않던 교회였습니다. 주님 보시기에 어떤 사람이, 어떤 가정이, 어떤 교회가 염려하지 않으시고 걱정하지 않으시고 주님의 사명을 맡기실 교회가 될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처럼 용서하고 살고 화해하며 살며 복음의 반석 위에서는 그런 가정, 그런 성도, 그런 교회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골로새 교회처럼 주님 안에서 굳게 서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